그리고 저, 저 오늘은 이제 그 사업소는 마지막인데,
예.
뭐 다른 그 사업소들보다 왜 그 근무들 직원들이 그 긴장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 응? 이왕 행정사무감사가 미리 오래전에 예고가 되어 있고, 그럼 자료를 충분히 그 준비를 했을 테고, 또 이런 정도는 나올 것이다 예상을 하고, 뭐 공부를 좀, 뭐 준비를 좀 했지, 우리 소장도. 뭐 직원들도 그동안 축적된 경험도 있고, 즉각 즉각 자료가 나와야 되지.
예, 뭐,
다른 데는 또 그리 했고, 그 이상 남부 그 사업소는 왜 이래? 응? 느슨하게. 그 소장님은 내일 모레 집에 갈 때 됐다고 그러나?
아닙니다. 어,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말이지, <clears throat> 내가 쭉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업무 강도가 대단해요. 어? 이 정도로 평소에 일을 하는 우리 직원들인데 왜 이렇게 긴장도가 떨어질까? 응? 업무 대처 능력이 이렇게, 응? 떨어질까? 이게 상당히 의심이 들어요. 응, 여러분들 자료로 나타나잖아. 이거 보라. 여러분들 거의 매일 초과 근무를 하고 초과 근무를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일 근무 시간을 마치고도 매일 세 시간, 네 시간 초과 근무를 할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이 사업소의 그, 그, 저, 저 업무에 관한 한 거의 통달이 돼서 그러는데, 응? 판단이 되는데. 소장님 어때요? 우리 직원들 뭐 과로사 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그 일부 뭐 조금 그런 직원도 있고, 그, 아니, 이거, 그거는 과로보다도 개인적으로 이제 그 뭐,
있어. 언제? 뭐 이 정도 같으면 과로지. 최근에 말이죠. 어? 그 과로사에 대한 그 법원의 판결이 나온 게 하나 있어요. 응? 잘하잖아, 우리.
예.
재보상, 응? 보험법에 의해 가지고 우리는 그 과로사나 과로로 인해 질병을 얻게 되면은 판정을 받아가지고 연금을 받게 되잖아. 그게 되면은 육 개월간, 육 개월간 시간의 근무를 한 시간이 팔십 시간밖에 안 돼요. 그럼 한 달에 평균 몇 시간입니까? 그럼 열네 시간 좀 되겠죠. 한 달에. 한 달에 열네 시간.
예.
이렇게 육 개월 했는데도 물론 다른 요원도 일부 있습니다만은 과로를 인정받아요. 여러분 같으면은 전 직원이 지금 그런 상태에 놓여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일을 합니까? 일상생활은 어떻게 해요? 사장이 이렇게 직원들이 이렇게, 응? 격무에 시달리도록 해서 되겠어요? 이, 저 근무를 지금 자발적으로 합니까?
아닙니다.
시켜서 해요? 시켜서 해요? 소장, 시켜서 해요?
예. 이 업무 계획된 대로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뭔 업무가 그렇게 많아가지고 매일 품질 시험이고 성과 작성하고 출장 가는 것도 검토를 해가 가고, 이게 도대체 이게 뭐예요 이게? 에? 당면 현안이, 현안이 나날이 발생합니까? 밑에 하위 직원들이? 직원들의 복무는 어디서 합니까? 부서가 따로 있어요. 우리 소내에.
아닙니다.
해당 과별로 다 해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예.
일차적으로?
일차적으로 과에서 하고 총괄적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이해가 가요? 뿐만 아니에요. 내가 몇 명을 내 발췌해 놨는데. 에? 도대체 내 이해가 안 가. 이거는 여러분 조직을 한번 진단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각한 거예요. 저, 저, 저 관리과장은 누구예요? 마스크 벗고 직성명을 대고.
예, 관리과장 한영옥입니다.
그, 저 관리과에서는 직원들 그, 뭐 근무나 복리후생 이런 걸 뭐 담당을 합니까?
네.
그래요?
근데 저희들 이제 의원님 이번 예, 예,
관리과도 직원도 예외는 아니고 그 직원들이 뭐 신체 검사를 매년 합니까? 이 년마다 한 번씩 해요?
예.
병가나, 병가나, 병가 직원들이 들어있어요. 올해 들어왔어. 작년 올해.
요즘은 거의 없습니다.
질병 이유로 공가나 휴가를 간 친구들 있습니까?
아, 뭐, 네, 시험관 한다고 하는 직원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의 초인적입니다. 초인적. 그것만 아니고 낮에는 출장 갔다가 저녁에 시간에 하고. 자, 여기 최근에 신규 임용 공무원 누가 있습니까? 직원. 최근에 들어온 우리 직원 누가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발령반 받은 친구. 예, 뭐 많아요.
아니, 아니, 신규, 신규.
신규.
이성우회밖에 없잖아.
저 사무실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없, 신규는 사무실 대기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내 말뜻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죠?
예.
회장. 어? 노블리죠? 어? 이런 겁니다. 내가 여러분들이 제출한 자료에 근거해가지고 내가 몇 사람은 특별히 내가 조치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태도를 보고 정말 실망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리 남, 더, 더 있습니까? 예.
기왕 뭐 가능한 김에 여러분들이 설계 변경 사항에 대해 가지고 어, 뭐 위원님들마다 뭐 각각 이제 견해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다를 수가 있고 실무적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러저러한 사정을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위원님들이 지적하는 것은 그 정도가 심하다, 그 정도가. 응? 정도가 심하다. 변경할 때도 여러분 역시 용역을 좋아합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 자체적으로 현장 가서 예, 검토해서 감리 있는 현장 같은 경우는 감리 검토를 받아서 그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당초 추가 용역비는 주지 않습니까?
예?
추가 용역비는 안 줘요?
예, 예.
추가 용역 없이 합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그, 어,
설계 변경을 감리로부터 받아서 합니까?
감리 있는 현장은 그 감리 검토를 받아서 우리 저, 예, 우리 저 감독관 최종 또 검토를 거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변경합니까? 음. 여러분들이 내가 이 업무 보고서를, 금년도 업무 보고서를 내라 하니까 그 업무 보고서 자체를 모릅니까? 이거 가지고 조금 전에 왔어요. 업무 보고서. 여러분들이 근데 남부 서, 서, 저, 저, 저 사업소 가서 업무 보고서를 내라 할 때는 여러분들 거 내면 돼요. 건설국고를 가져와요. 건설국고를. 여러분들은 건설국의 국, 국장에서 업무 보고 안 합니까? 하죠.
예.
그럼 그걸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그 국고를 내가 뭐 왜 필요하겠어? 내가 이 자리에서. 당초에 지금쯤 내년도 사업 계획서가 있죠. 사업 조서가 어느 정도 나오죠.
예.
그렇죠.
예.
예산이 다 돼가니까.
예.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들의 설계 변경이나 내지는, 음? 보면은 당초에 계획된 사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수의 계약을 보면은 긴급 현안 사업이라 해가지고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게 재배정 사업입니까? 국에서 내려온 재배정 사업.
재배정 사업도 있고 당초 예산도 있고 그, 그렇게 있습니다.
음, 당초 예산이 그게 뭐 설계 변경이 그렇게 작거나, 음? 그래 할 이, 해야 될 이유는 별로 없겠죠.
예, 그 긴급 보수에 대한 그 수의계약건은 거기 그 시, 그, 그 시기에 따라 가지고 그 뭐 응급 복구 그 빨리 해야 될 거는 그, 그 사업 물량이 작고 그런 경우에는 음, 수의계약해서 그렇게.
예. 이 자료, 여러분들 감사 자료 이십칠 페이지 그것하고 틀린지 모르겠는데 일억 원 이상 발주 해당 일억 원 이상 있습니까?
예.
그 제한 경쟁을 했는데 그 제한 경쟁한 이유는 뭐, 뭘까요?
아, 요거는 그 일반적으로 어, 공사 금액이 지역 제한은 그 백억 미만은 그 지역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 지역 업체에 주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서 지역 제한을 해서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응. 지역 제한만 했지 입찰은 경쟁 입찰을 한 거예요?
경쟁률이 전국하는 것보다는 많이 그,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 도내 업체를 대상으로 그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예. 예.
수의계가 했다는 이야기는 아니죠?
예, 예, 아닙니다. 요건 전부 다, 어, 입찰을 해서 그렇게 그 추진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우리 과, 도로 과적 단속 요원이 몇 명입니까?
과적단수 저 사명, 예.
네 명이. 장비는?
장비는 그 과적 단속 차량하고 축중기하고 그거 관련되는 그 시스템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 이제 단속 지점은 어디에서 합니까? 이동합니까?
단속 지점은 저희들이 그 교통에 방해가 안 되는 곳을 한 오십사 개소 자기 그 내부적으로 지정해 놨는데 뭐 순차적으로 그렇게 가면서 하고 또 그 민원 전화라든지 요렇게 오면은 또 이제 그쪽으로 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매일 단속해요?
거의 매일 나갑니다.
거의 매일 나가요.
예. 그 어떤 한번 내부적으로 그,
그 이 양반은 출장 달고 나갑니까?
예, 예, 출장 나고 나갑니다.
출장 달고 나가요?
예.
거의 매일 나갑니까?
예.
그럼 여러분들이 단속, 단속 실적을 보니까, 응? 올해 팔백이십일 건 검찰을 한 게, 그죠?
예.
지금 하면 십일월 말이니까 한 달 남았는데, 삼백삼십 일 잡으면 이거 하루에 몇 건, 몇 건입니까?
예.
하루에 두 건, 세 건입니까? 세 건 채 안 되네. 응?
예.
하루에 네 명의 인력이 장비를 끌고 나가서 거의 매일 단속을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건, 삼백삼십칠 건이니까. 예? 검차부터 검차. 올해는 하루에 세 건이 안 됩니다. 이 검차가 이렇다 하는 이야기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검차는 오, 출장일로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응.
뭐 검, 검차 해놓은 그, 예, 대수입니다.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수. 예, 대수.
그래, 그래밖에 못해요, 물량 소화를.
그 저도 여기 와서 그 과적 단속하는데 뭐 한 반나절 가량 같이 그 좀 경험 삼아 같이 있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과적 단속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응. 예. 예. 예.
이렇게 세우면은 안, 예, 안 서고 불응하고 가는 것도 있고 또 한 대 하면은 그 또 안내하고 또 세워서 축마다 뭐 육 축이나 팔 축이나 축마다 그 축중기를 대해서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위험, 위험합니다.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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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상, 세상 그 불법 차량을 다 단속할 수는 없는 기고, 어?
예,
뭐, 그때 그 대상만 철저히 단속하면 되는데, 어떤 데 위험하기도 하고, 불응 차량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악조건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이게 좀, 좀 안 그래요?
예,
어때요? 응?
예, 그,
고생은 하는데, 이게 과적 차량에 이제 도로 파손의 주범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거기에 이 뭐 도로 우리가 확장하고 포장하고 이것도 해야 되겠지만은 이 훼손 방지하는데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 단속도 단속이지만 저희들이 그, 그 업체에 통해 가지고 뭐 계도도 하고 홍보도 하고
업체는 지역 내 업체, 관외 업체는 여러분들이 기도, 그 계도권을 벗어나 있잖아.
이 골재장 같은데 이런데 그 예.
관내는 거의 가능한데 이게 뭐, 저, 저 경상북도 도로에 관내 차만 다닙니까? 그 현장 단속이 물론 업체 계도도 중요하지만은 현장 계도 단속이 매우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
응? 일 년에 그래 수천억을 도로에 쏟아, 쏟아붓으면서, 응? 그걸 예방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소홀했어야 되겠느냐? 응? 그래가지고 기껏 한 게 과태료 부과한 거는 세 건, 천이백만 원. 이게, 이게 유명무실한, 응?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장, 내일 모레 나가는 판에 그 솔직하게 고백 한번 해보세요. 이래야 되겠어요?
거기 지금 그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고 평균 한 오 년간 적발했는 건수는 한 연 한 칠십, 한 여 건 넘게 됩니다. 넘게 되는데 그 작년 같은 경우는 뭐 그 한 건도 없고 올해도 지금 과적 적발을 한 삼십다섯 건을 적발하긴 했는데 뭐 코로나 관계라 가지고 예.
아니, 절대 다수, 절대수가 적잖아. 하루에 두 건씩 단속해가 그거 뭐가 걸리겠어요? 응? 인력을 보강하거나, 응?
예.
자신 없으면 민간에 위탁을 하든가, 이렇게 해야 되지. 이거 중장기적으로 말이죠. 도로 유지 관리는 민간에 위탁을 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내 견해에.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감당 못해요. 그 시기를 넘어섰어요, 지금. 소장, 그, 저, 도로 유지 관리는 민간으로 위탁하는 길이 바람직하다라고 동의해 준 데 돼가지고, 어, 어, 의미를 둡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다시 한번 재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예.
또 하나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지방도 유지관리 업무가 여러분들이 뭐, 뭐 여러 가지 업무 중에 주요한 업무를 차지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백십억이 예산이 배분이 됐습니다. 거기 보면은 지방도 연장이 말이죠.
뭐 시구마다 다 틀리겠죠.
예.
예를 들면은 지방도 울릉도 같으면 삼십육 킬로미터 당시에, 지금 뭐 사십이 킬로미터 좀 되겠지만, 포항은 백육십오 킬로미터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런데 예산 배분을 이제 보면은 특정 시군에 몰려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거 뭐 허복 의원님하고 요 우리 저, 저, 저 백윤상 의원님 미안합니다만 구미가 칠십칠 킬로미터인데 지방도 연장이 예산이 십오, 그래서 킬로미터당 천백만 원 정도. 반면에 경산은 킬로미터당 육백만 원 정도. 단순한 산술 평균입니다. 군인은 또 안에 아예 없습니다. 오늘 뭐 박창식 의원 안 오고 천만 다행인데 없습니다. 이걸 설명을 어떻게 하-, 하겠어요, 소장? 이런 편차가 심한 이유는 뭘까요?
예, 그 지방도라든지 국지도 그 비율대로 해서 그 시군별로 적절하게 사업이 추진되는 게 바람직합니다만은, 그 우리 사업 특성상 그 사업비, 사업비 그, 그 사리도 확장이라든지 선형 개량 같은, 예, 예.
음. 아, 내가, 내가 지금 유지관리만 이야기했잖아요. 유지관리. 유지관리만 이렇게 지금별로 이렇게 편차가 심하다.
그거는 저희들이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면밀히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예.
이거 배정, 배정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되는가?
아, 아닙니다. 그, 그 유지관리는 주로 이제 그 교통량이 많다든지 요런 그 시가지 이 시군이라든지, 예, 이런 곳에 이제 많이 그,
좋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북부도 마찬가지예요.
예,
남북부 동이 비슷한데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해서 내년도 예산 배정할 때는 사업 배분할 때 참고를 하고,
예, 예. 어, 가능하도록 조금 기본적인 거는
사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리도는 두 개 시군뿐이에요. 두 개 시군. 그리고 비포장 도로가 된 뭐, 이 두 군데뿐만 알 낀데, 우리,
사리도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도 쉽게 말하면 확포장 사업인데, 그 사리도가 저희 사업소에서 보면 공사비가 최고 큰 그 사업입니다. 뭐 이런 경우는 보통 그 본청에서 일괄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어, 사업비가 그 중에서 좀 적은 거는 저희들이 설,
아, 이 사리도는 본청에서 지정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뭐 개인식인 겁니까?
예, 예, 우리 사업소에서 자체적으로 뭐 해가지고 하는 거는 그 좀 어렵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이건 그 본청 검사 때 이야기했는데, 그 다음부터 그 이의를 제기하세요. 이거 시군이 꽉 있는데 포항, 영천, 고령만 여기에 해당되는 이유를, 합당한 이유를 소장이 국장인데 이야기가 본청 감사 때 내한테 설명하라고 했어요.
예. 예.
이상.